안녕하세요. 만약에 말이죠. 아주 오래전 고대 철학이 오늘날 우리가 겪는 마음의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무려 천삼백 년 전 신라시대의 고승, 원효의 지혜가 현대 심리학의 아주 혁신적인 한 분야랑 어떻게 놀랍도록 똑 닮았는지 그 신기한 연결고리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여러 어려움들 있잖아요. 그 원인이 꼭 나의 부족함이나 실패 때문이 아니라 어쩌면 내가 속한 사회, 나, 이 시스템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네, 첫 번째 이야기, 개인을 넘어서입니다. 우리가 왜 문제의 화살을 자꾸 내 탓으로만 돌리면 근본적인 해결이 어려운지 그 이야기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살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진짜 열심히 하는데도 뭔가 잘 안 풀릴 때 어쩌면요, 그 원인이 나한테 있는 게 아니라 나를 둘러싼 상황이나 구조, 즉 내 바깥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딱 의자 뺏기 게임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워요. 게임에서 지는 게 꼭 내가 느려서일까요? 아니죠. 애초에 의자 개수가 사람 수보다 적잖아요. 이게 핵심이에요. 사회 문제도 똑같다는 겁니다. 때로는 개인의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이 게임의 룰 자체가 잘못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파트, 공동체 심리학자의 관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이렇게 개인을 넘어서서 사회 구조를 봐야 한다고 주장하는 현대 심리학이 실제로 있습니다.
이 공동체 심리학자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바로 맥락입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그냥 한 사람을 둘러싼 모든 환경, 그러니까 가족, 문화, 사회 분위기, 경제적 상황 이런 걸 다 포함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맥락은 싹 무시하고 네가 문제야 라고 하는 걸 이 사람들은 최소 맥락의 오류라고 콕 집어서 비판하는 거죠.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기존 심리학이 당신 뭐가 문제예요? 하고 개인에게 집중했다면 공동체 심리학은 질문을 바꿔요. 이 상황, 이 맥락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죠? 라고요. 와, 이건 진짜 생각의 틀을 완전히 바꾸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패러다임의 전환인 셈이죠. 자, 세 번째 파트, 고대 한반도에서 온 해답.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이 현대 심리학의 고민에 대한 힌트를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천삼백 년 전 한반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연표 좀 보세요. 원효대사가 활동한 게 칠 세기, 공동체 심리학이 공식적으로 시작된 건 천구백육십오 년, 이십 세기예요. 아니, 무려 천삼백 년이에요. 천삼백 년이라는 이 엄청난 시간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 둘 사이에 대체 무슨, 무슨 연결고리가 있다는 걸까요?
그 주인공이 바로 원효입니다. 우리가 그냥 교과서에서 배우는 그런 스님이 아니에요. 단순히 불경만 공부한 게 아니라 온갖 규칙이나 격식 같은 거에 얽매이지 않고 직접 사람들 속으로 뛰어들어서 그들의 마음을 보듬었던 정말 시대를 한참 앞서간 뭐랄까 파격적인 사상가였던 거죠.
자, 그럼 네 번째 파트, 원효의 연결의 철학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그 비밀을 파헤쳐보죠. 원효 사상의 핵심이 뭔지, 그리고 그게 어떻게 현대 공동체 심리학이랑 소름 돋게 딱 맞아떨어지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일심, 즉 한마음. 이게 원효 사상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세상 만물, 그러니까 나, 너, 우리, 이 사회 전체가 다 따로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원래는 거대한 하나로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어때요? 이거 완전 공동체 심리학에서 말하는 개인과 환경을 연결되어 있다는 말이랑 똑같지 않나요? 정말 놀랍죠.
원효는 이 한마음을 설명하기 위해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썼어요. 바로 두 개의 문인데요. 하나는 진여문, 이건 모든 구별이 사라진 어떤 궁극적인 세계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른 하나는 생멸문, 이건 우리가 매일 부딪히며 살아가는 이 현실 세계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두 개의 문이 사실은 다른 곳으로 통하는 게 아니라 같은 현실의 다른 모습일 뿐이라는 겁니다. 개인의 내면과 바깥 세상이 결국 하나라는 걸 이렇게 멋지게 설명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무애라는 개념이 있어요. 말 그대로 걸림이 없다는 뜻인데요. 원효는 모든 사람은 신분이 높든 낮든 다 똑같이 소중하고 깨달을 수 있는 존재라고 봤어요. 그래서 직접 낮은 곳으로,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던 거죠. 이거 요즘 말로 하면 사회적 포용, 평등, 정의 아닌가요? 공동체 심리학이 추구하는 바로 그 가치랑 정말 똑 닮았죠.
자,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우리의 논쟁을 조화시키다. 지금까지는 좀 철학적인 얘기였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실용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아마 가장 놀라실 부분일 텐데 바로 갈등을 푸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효가 제시한 방법이 바로 화쟁입니다. 한자를 풀면 논쟁을 조화시킨다는 뜻이에요. 보통 싸우면 누가 이기고 지는지 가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화쟁은 그게 아니에요. 네 말도 일리가 있고 네 말도 일리가 있네? 그럼 그 일리들을 모아서 더 좋은 생각을 만들어 보자. 이게 바로 화쟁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화쟁을 어떻게 하느냐? 크게 네 단계로 볼 수 있어요. 첫째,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하는지 그 배경, 즉 맥락부터 이해하는 거예요.
둘째, 아, 저런 상황에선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하고 그 타당성을 인정해주는 거죠. 셋째, 그 주장 안에 숨어있는 부분적인 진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진실의 조각들을 잘 맞춰서 모두가 아하 할 수 있는 더 큰 그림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십 세기로 다시 돌아와서 공동체 심리학의 발산적 추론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 뭐라고 하냐면 서로 다른 의견 둘 다의 진실이 있을 수 있다고 인정해라. 이거 아니면 저거가 아니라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다고 생각해라. 이기고 지는 토론 말고 서로 존중하는 대화를 해라. 어떠세요? 방금 들은 원효의 화쟁이랑 그냥 이름만 다르지 사실상 똑같지 않나요? 천삼백 년이라는 시간을 건너뛰어서 고대의 지혜와 현대과학이 딱 마주치는 정말 소름 돋는 순간이죠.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고대의 지혜, 현대의 문제. 자, 그럼 이 놀라운 평행이론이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정리가 되실 겁니다. 현대 공동체 심리학이 맥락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할 때 원효는 이미 일심, 즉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고요. 공동체 심리학이 갈등 해결을 위해 발산적 추론을 제안할 때 원효는 화쟁이라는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또 평등과 다양성이라는 가치는 원효의 무애정신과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실천은 다른 사람을 돕는 보살도와 완벽하게 짝을 이루죠.
결국 핵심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칠 세기 고승의 철학이든 이십 세기의 최신 심리학이든 우리에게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건강한 개인은 건강한 공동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 진정 나를 알려면 나를 둘러싼 우리를 먼저 봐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죠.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끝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끝없는 논쟁과 갈등으로 가득 찬 우리 사회에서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게 상대를 찍어 누르는 승리일까요? 아니면 서로의 다름을 끌어안는 조화일까요? 한 번쯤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